클럽 가자. 여기가 의정부 클럽이지. 부수한 노래 가락을 따라 들어가 보는데. 우리 이충각이 응. 유명한 셰프야. 먹는 거도 훌프같이 먹고 그치. 유명한 셰프. 나와서 <laughs> <laughs> 뭐 자기. 잠시... 우리 소리좀하실는요그요네 아, 네, 안녕하세요, 어머님들 제가 맛있는 한끼 배우고 싶은데 저좀 도와주실 분안 계실까요? <웃음> 누나 <웃음> <웃음> 여기요 여기 정말 노래 진짜 잘하시고 집도 아무데나 가도 우리들 하 어? 어디요? 제 옆으로 갈게요 아무 때나 문 열어줘 묵국 저 묵국 아, 진짜, 진짜 좋아요환장해요 아, 빨리 우와! 색소폰 반주와 함께 손맛 찾기 성공을 축하하는 무대가 열렸다. Let's p a